몇몇 개는 공감되는데 몇몇 개는 너무 바보잖아. <laughs> 계란을 사온다. 적혀있는 거 계란이 아니라 왕란 특란이다. 계란이 아니니 못 산다. 우왕! 귀엽네, 반응이. 어차피 일어날 거 저렇게 해서 브이로그 하나 찍으시... <laughs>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일해라 절해라. <laughs> 우습고 유치해. 아, 코 간지러워. 아, 심술 부렸더니 코가 간지럽네. 사생활 침해하지 마시라고요. 눈을 부라릴 거예요. 그, 그 있잖아. 남자가 한 번 말한 것은 지킨다는 거. 마마 이름 중천금이요. 마마를 왜 잃어 미친. <laughs> 그래서 그거 뭔지 알아요. 마마 이름 중천공이요. 남자친구가 저만큼 무식하면 진짜 좀 그렇긴 하겠다. 남아 이런 중천금을 마마 이름 중천공이라고 하면 좀 정 떨어질 것 같긴 하네요. 진짜 외모가 천년의 이상형이어도 저건 힘들 것 같아요. 맞춤법 잘하는데 왜 홀로인 거? 아, 나 갑자기 왜, 아, 갑자기 땀구멍에서 눈물이 나는 것 같지? 아, 왜 갑자기 숙연해져요? 님들 울지 마세요! 님들 왜 울어요? 괜찮아요? 울지 마! 연락 안 하고 싶었는데 진짜 더 이상은 한계다. 나는 아직도 네가 내 인생의 반려자라고 <laughs> 생각하는데. 반려자 미쳤나? 뭐 하는 거야? 아니, 거짓말하지 마. 몇몇 개는 공감되는데 몇몇 개는 너무 바보잖아. 여자들이 결혼하고 남편한테 많이 화난다는 게 인풋을 하나 하면 아웃풋이 하나 나온다는 건데 보통 남자는 그게 정상. 안 그래요? 맞나? 약간 코딩을 해야 된다 같은 느낌. 아니, 진짜 그래요? 남자분들? 거짓말하지 마세요. 마트에서 계란 사와 하면 마트에서 유정란이야 무정란이야 특란 왕란 이러면서 다 물어본다는 거죠. 아, 근데 만약에 모른다 싶으면은 좀 알려줄 것 같기는 한데, 그 정도면은 회사에서 생각할 거 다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일상에서 생각을 멈추는 걸 수도. 아, 아 그래서 남자분들이 회사에서 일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집에만 오면 바보가 되시는. <laughs> 계란을 사온다. 적혀있는 거 계란이 아니라 왕란 특란이다. 계란이 아니니 못 산다. 에러가 떠서 새로운 명령어를 내놓으란다. 뭔가 차라리 헷갈리면은 물어보면은 아, 헷갈리는구나 하고 답해줄 것 같긴 해요. 햄스터 밥 주라 하면은 쌀밥 줄걸요? 밥 주면 물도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
여친이 딸기우유 두 개랑 메론 한 팩 사와줘 했는데 빨리 갔다와서 개말 생각에 딸기 두 팩이랑 메론 우유 사와가지고 개처맞으며.
아니, 개처맞기까지 하셨어요? 아니, 근데 좀 헷갈릴 수 있었다. 어. 대표적인 예시가 있어요. 남편한테 여보 쌀 씻어서 밥 좀 얹혀줘 하면은 쌀을 씻고 밥솥에 넣은 다음 취사를 안 해준다고요?
최악의 경우는 그러긴 해요. 중요한 점은 일단 나는 햄스터가 싫다는 거죠. 아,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?
남자는 컴퓨터 코딩과 똑같이 해줘야 똑바로 출력이 됩니다.
쌀 씻는 것도 한 번만 씻는다고요? 그거는 안 해봤으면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안 해봤으면 그럴 수 있다.
남자 사용 설명서 세 가지. 첫째, 어떠한 경우에도 자존심을 건드리면 안 된다.
아니 남자가 이거밖에 못해?
나 확실히 남자분들은 자존심은 건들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싸우자는 거인 그건. 남자분들 자존심은 건들면은 안 되겠다는 거. 그러니까 하다못해 우리 방 시청자 중에서 누군가가 잘못된 정보를 얘기했어. 어, 그거 가지고 이제 타박하면은 진짜 상처받아. 아, 잘못 알았을 수도 있죠. 괜찮아요. 이렇게 말해줘야 돼. 게임 티어도 낮으면서 왜 하는 거예요? 오늘부터 전쟁이다 선빵? 자존심이 긁혔는데 거기서 한 번 더 긁으면 터지는 거죠. 한 번 긁힌 건 참아주는데, 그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남편이 벽에 못질을 해줬는데 어때? 나 너 못질 되게 잘했지? 막 이랬는데 어, 그 남자들이면 다 이 정도는 하지 않나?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마상이 되는 거야. 막 역시 우리 자기가 짱이야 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 건데 막 거기다가 대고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렇게 허세야? <laughs> 막 이러면서 능력을 알아봐주지 못하면 이제 남자의 마음 어, 이제 못질 안 해준다 이제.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데 이 오빠는 외모 잘 가꾸는데 오빠는 왜 그래? 이런 말 하면 헉, 진짜 사람 비교는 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. 어, 그러면 안 돼. 같은 주제로 까도 동성끼리나 친구끼리는 괜찮은데 이성이나 여친 마누라가 까면 발광함. 가장 좀 자존심이 없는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는 대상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싶긴 하네요. 아, 다음날 십자가에 못 박혀 일어나는 수가. 그래서 이제 그 말이 있잖아요. 이제 남자 사용법. 정확하게 뭘 해야 되는지 딱 얘기해준다. 저 건조기에 있는 거 빨리 다 돌렸으니까 저거 갠 다음에 수건은 화장실에다가 개서 넣어줄래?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걸 해줬다 그러면은 진짜 와, 역시 자기가 짱이야. 어쩜 이렇게 자기는 빨래도 잘 접어. <laughs> 이렇게 해줘야 된다 그랬어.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칭찬 확실히 해주고 부탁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 부탁을 정확히 얘기해주면은 그럼 된대요. 세상이 날 역할도 내 옆에 있어줄 사람이 나를 깐다? 어, 그치. 얼마나 서운하겠어요. 짠한다, 짠한다, 짠한다.
일 시키고 나서 그 강아지 박수치면서 짤한다 짤한다 짤처럼 해주면 가드 버프 받아서 일 더 잘함.
우리 남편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그렇게 하면은 애니 빨리 안 한 남편이 다 해줘. 남자분들이란 어떤 생명체일까? 남자분들은 예를 들어서 내가 빨래를 했는데 그거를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와 진짜 너무 잘해서 너 어쩜 이렇게 깔끔하게 잘 잡았어. 어, 너 덕분에 너무 편하게 빨래 정리했다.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약간 이렇게 나 세상에서 제일 빨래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 되나요? 약간 <laughs> 마음속으로.
그렇게 생각하니까 되게 귀엽네. 집안일 다 했는데 돌아오는 대답이 다음 주시면, 아, 그치. 그러면 안 된다 그랬어요. 자기야, 빨래 다 했으니까 이제 저거 설거지 좀 해줄래? 이러면 안 된대. 빨래를 잘한다고 하면 빨래 접는 건 나한테 맡겨줘 하면서 이제 그거 하는 기계가 된다.
일을 다 했으면 보상을 주고 연계 퀘스트로 해줘야 하는 거지. 보상 안 주고 연계 퀘하면 여자들도 퀘스트 포기 누르잖아요.
이거 하고 자기 게임하자. <laughs> 남자는 고대부터 사냥을 하던 거에서 크게 바뀐 게 없는 거예요. 사냥에 성공하면 그날은 파티를 해야 되는데 다음 사냥 가자고 하면 기운 빠지는 거죠. 오. 왜 남자분들도 여자들 보고 외계인이라고 느껴지는 순간은 언제예요?
어케 조수석에서 흔들리는데 눈화장을 하지?
어, 조수석에서 누나 생각해본 적 없긴 한데, 어, 신기하긴 하다. 스스로한테 실망한 걸 우리한테 푸냐. 왜 여자들은 한 번 이야기를 나눴는데 다른 친구 오면 처음부터 다시 해요? 그거 신기야. 어, 그 예를 들어서 친구가 이제 나 포함해서 세 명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 막 남자친구랑 이래가지고 막 이랬잖아 해가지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해주는데 다른 친구가 새로 왔어. 이제 처음부터 다시 야 얘가 글쎄 얘 남자친구가 이러면서 이렇게 들어봐 이랬더라니까 얘가 이랬대 이러면서 처음부터 다시 막 얘기해주는. 그 남자분들은 안 그래요 그거? 남자분들은 이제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뭔가 이렇게 썰을 풀고 있어. 재밌는 썰을 풀고 있어. 근데 한 명이 와. 근데 이게 중간부터 들으면은 좀 약간 이 흐름이 이해하기 힘들어. 그럼 처음부터 얘기 안 해줘요? 아, 나중에 술 마시면서 다시 얘기해줘요? 아, 뭐야, 뭔 얘기야? 아, 몰라도 돼? 오케이. 아, 가만히 앉아있다 대충 이야기 흐름 파악하고 끼어들어요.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요. 알아서 이야기 흐름 파악하거나 요약본만 말하자고. 오, 아, 보자. 나는 어땠던가? 나는 그냥 다 같이 있을 때 얘기하거나 일 대일로 얘기하거나 뭐 이래가지고 어, 나도 잘 모르겠네. 라이브 여사친들이랑 밥 먹으면 입마들 맨날 아 이런 거 먹으면 살찌는데 하면서 먹고 디저트까지 야무지게 먹은 다음 제 팔뚝집에서 야 네가 말려줬어야지 해서 아 근데 그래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. 아 이런 거 먹으면 살찌는데 아 배불러 이제 디저트 먹자 깜짝깜짝 야 네가 말려줬어야지. 안 해봤어요. 배부르면 안 먹으면 될 일 아닌가? 눈앞에 사슴이 있어서 이렇게 잡자고 말하는데 딴짓하던 놈이 다시 물어보면은 다시 말하는 시간에 사슴이 도망갈 거 아니에요. 아, 아, 또 그런 이유가. 아, 화장품샵 갔을 때 수십 개의 핑크가 있는데 전부 다 다르다 할 때. 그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, 음, 왜 건담 프라모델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이제 여자 눈에는 다 이제 비슷해 보이는데, 이제 남자분들이 봤을 때 다 다른 거랑 비슷해요. 아, 님들 그거 알려줄까? 님들이 신기할 만한 거는 사실 이게 아니야. 님들 나스 블러셔 이름 알아요?
선크림이랑 수분크림밖에 안 바르는데, 근데 남자분들이 그 정도 챙겨서 바르시는 거면 진짜 열심히 챙겨서 바르시는 거긴 하더라고요. 스킨로션은 또 귀찮아서 안 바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. 사무직이 무슨 선크림, 현장직인 나도 안 바르는 선크림을 현장직은 좀 발라요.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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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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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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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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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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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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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